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파라샷 이트로를 메올 바'쉐메쉬 라비 앱스타인의 말씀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트로는 왜 모셰에게로 여정하게 되었나요? 라비 앱스타인 칼로니머스 칼멘께서는 왜 모셰의 아내 찌포라의 아버지인 이트로가 그의 딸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셰에게 왔는가요? 라는 질문을 탐구하십니다. 여러 가지 가능한 답변을 고려하시고 그 중 일부를 무시한 후에 그분께서 질문에 대한 자신의 답변을 제시하셨습니다. 사무엘 하 14장 14절에 근거한 말씀에서는 לבלתי יידח ממנו נידח, 아무도 추방되지 않도록 이라는 말씀을 위해서 하셈께서 매 세대마다 지극히 거룩하고 숭고한 영혼과 위대하고 거룩한 이해의 은총을 받으신 위대한 짜디킴을 이 세상에 보내십니다. 제단의 불은 항상 그들 안에서 내면의 열정과 경외심, 사랑, 신성한 불꽃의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우리는 토라에서 배운 사람들을 고수하라는 명령을 토라에서 받았습니다. 그에게 꼭 붙어 있으세요라는 신명기 11장 22절의 말씀을 설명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정신에서입니다. 라시께서는 정말로 하셈을 굳게 붙잡는 것이 가능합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신명기 4장 24절에서 그분께서는 소멸하는 불에 비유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나 토라를 가르치는 지혜로운 자들을 붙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이 그 세대의 사디킴으로 여행하여서 큰 소망과 사랑으로 거룩한 사람에게 가까이 가면 그 얼굴이 물에 비춰지는 것 같으니
כמים הפנים לפנים.
잠언 27장 19절에 근거한 말씀입니다. 사딕은 그의 거룩함을 통해서 그를 결코 떠나거나 떨어지지 않는 충실하고 튼튼한 말뚝처럼 되도록 영향을 줍니다. 이트로는 하셈을 섬기는 일, 이것이 지극히 위대하고 귀한 일이며 그 길과 헌신에 즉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노력과 사디킴과의 유대 관계를 맺은 후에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의 지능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한 이트로는 하셈께 대한 경외심을 배울 수 있는 모셰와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다른 가능한 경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그는 자기 땅을 떠나 모셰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모셰가 나와서 그에게 문안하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는 입맞춤은 한 영이 다른 영과 결합된다라는 뜻입니다. 모셰가 이트로에게 입맞춤을 함으로써 모셰의 영이 그에게 달라붙었습니다. 그러자 이트로의 마음은 모셰에게로 이끌렸고 이를 통해 이트로는 더욱 회개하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모셰는 하셈의 모든 경이로움에 대해 그에게 말할 수 있었지만 그가 먼저 그에게 입맞춤을 하지 않았다면 이트로는 결코 그를 믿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에게 말한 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commentary는요. 모셰의 키스는 두 사람 사이의 영혼 수준의 애착을 불러일으켰고 이로 인해 이트로는 신성에 대한 다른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해의 창문을 조금 더 열어서 관습적인 의사소통이 문제라기보다는 사랑의 대인관계적 행위이자 상대방에 대한 깊은 존중이라는 이해의 심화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전에 크라코프 설교자의 생각에 대한 사람이 자신의 가장 깊은 생각과 신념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방식에 본질적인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러한 생각은 필연적으로 개인의 고유한 개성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다른 사람이 공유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개인 내부의 깊이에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오는 사람이 느끼는 사딕의 사랑은 그 실존적 격차를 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스승께서는 모셰와 이트로의 만남 장면을 재구성하시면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진정한 영향력은 말이나 생각, 논리적 주장의 차원이 아닌 오히려 다른 사람에 대해 우리가 느끼는 관계를 통해 일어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 점은 G. Dinner 그리고 Z. Greaves라는 하시디즘에 대한 마틴 부버의 해석과 일치합니다. 마틴 버버일까요? 하셈께 대한 사랑이 세상을 포괄하기 때문에 한 사람, 내가 다른 사람, 당신의 현실을 진정으로 인식하는 진정한 만남의 삶입니다. 파라샤 나소의 축복에는 사랑이 필요합니다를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동시에 이 강론에서는 이트로가 모셰에게 입맞춤을 했다면 그 입맞춤은 모셰에게 해를 입혔을 것이라고 언급합니다. 이는 외부인이 위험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매우 의심스러운 견해를 반영합니다. 외부인에 대한 두려움도 칼로니머스 칼멘의 세계의 일부였습니다. 다음은 모세를 재판관으로서 그려보는 내용입니다. 모세의 장인은 모세가 백성을 위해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보고 말하였습니다. 내가 백성에게 하는 일이 무엇이냐? 모든 백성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주위에 서 있는데 어찌하여 너는 홀로 행동하느냐라고 출애굽기 18장 14절에 나옵니다. 이 추론은 또한 모든 사람들이 그의 주위에 서 있는 동안에도 모세가 하루 종일 하셈께 대한 애착, 드베쿠트 상태를 유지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설명하여 말하기를 백성이 내게 와서 하셈을 구하고 하셈을 섬기는 것과 경외함을 제게 배우려 하나 제가 애착에서 완전히 벗어난다면 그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을 것입니다. 너는 집착 상태에서 그들과 분리되어 있는데 한 사람과 그의 동료 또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관한 판단을 어떻게 결정하고 명확하게 하겠느냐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그들이 다툼이 있을 때에 내 앞에 이르나니라고 출애굽기 18장 16절의 말씀을 설명합니다. 즉, 그들이 어떤 일에 잘못하여 흠을 초래했다면 그들은 내게로 나오라, 하심께로 나오라의 테슈바에 대한 암시를 제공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그들이 가까이 오면 저는 각 사람에게 회개와 후회를 불러일으키며 그 결과로 사람은 자기 동료와 화해하고 그에게 더 이상 불의나 범죄를 일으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제가 사람과 그 이웃 사이에 신문합니다라는 출애굽기 18장 16절 말씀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를 회개하고 후회하게 깨우치면 그가 제 곁에 서 있다가 집에 돌아올 때에 제가 그 문제에 관해서 그 사람에게 말하지 않았더라도 제가 그를 회개하도록 깨우쳤기 때문에 그는 즉시 그의 동료와 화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고 제가 결정합니다. 히브리어로 바샤파티, 제가 심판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저는 이미 그를 심판했기 때문에 동사는 과거형으로 기록됐습니다. 여기에 commentary는 이 논평이 언급하고 있는 토라의 기록은 돌이켜보면 그 지역의 유대인들 사이의 모든 갈등이나 분쟁에 참석하는 전통 공동체의 라비인 라브의 역할을 회상하는 방식으로 모세를 제시하십니다. 그리고 유대교 법률 본문에 대한 뛰어난 지식을 바탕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 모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이 부분은 모세의 역할은 소송 당사자들의 마음에 말하면서 판결을 내리는 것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칼로니머스 칼멘 스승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 앞에 분쟁을 가져오기 위해서 긴 줄을 서 있는 장면을 다시 이야기하시면서 모세의 활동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라 설명하셨습니다. 여기에서의 논쟁은 그분은 자신이 대하는 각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다른 사람의 경계를 넘고 싶은 욕망을 갖지 않도록 그 사람을 내면의 변화, 테슈바로 데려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분께서는 도움을 구하는 각 개인에게 참을성 있고 진지하게 관계를 맺어야만 이 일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분쟁을 해결하는 데 만족하지 않았고 사람의 성품의 흠을 고쳐주었으므로 그러한 내면의 변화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화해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열망은 지속적인 악 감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행동으로 인해 향후 분쟁을 방지하는 방식으로 소송 당사자의 기본적인 감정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마올 바셰메시의 이 구절에서 제시된 것처럼 모세께서는 라브라기보다는 레베에 더 가깝습니다. 그분은 법체계 내에서 기능하는 판사가 아닌 마음의 치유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셨다는 것이죠. 이 통찰력 있는 발췌문에서 스승께서는 타나크 이야기의 구절과 장면을 다시 연결시키셨습니다. 더욱이 사실상 칼로니머스 칼멘 스승께서는 이 토라적인 서사 자체에 대한 그분의 독서에서 하시딕 공동체와 리더십의 정신, 그리고 사딕과 그의 추종자들 사이에 깊이 있는 연결에 대한 그의 비전을 자리 잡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강론은 모세의 판결의 배경 자체를 바꾸는 것을 포함하기 때문에 암시된 유사점을 뛰어넘습니다. 갈등의 동반자는 궁극적으로 모세 앞에 서 있을 뿐만 아니라 참된 재판관이자 치료자이신 하셈 앞에 서게 됩니다. 모세의 인내와 주의 깊은 노력을 통해 그의 설명과 그의 역할과 활동은 마음의 변화를 가져오는 참되고 신성한 치유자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더 나아가서 모세께서는 이 강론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셈을 섬기고 경배하는 방법을 묻기 위해 그에게 왔다고 이트로에게 설명합니다. 그들은 동료들과의 불만이나 갈등 때문에 그에게 오는 것이 아닌 영적인 멘토로서의 역할을 위해서 그에게 옵니다.